성가신 댄스 파트너였는데.
아직은 돌아갈 때.
기대해줘.
반딧불이 타이코 가동!
날 배반하려고?
영광을 보시죠. 미의 훈장.
일심동체.
공격 감지.
죽음은 정말 아름다워. 합동 공연 시작! 꿈은 이루어진다고.
기폭!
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살기 위해 싸운다. 바다를 불태우리.
합동 공연 시작! 몸을 불태워 춤춰줘.
살기 위해 싸운다.
더는 못 기다리겠어.
구름이 흩어졌네요. 다시 춤을 추죠.
즉흥 공연! 합동 공연 시작!
바다를 불태우리. 살기 위해 싸운다.
뼛속 깊이 새겨져.
꿈은 끝났어요.
꿈은 이루어진다고.
바다를 불태우리.
날 배반하려고?
살기 위해 싸운다.
몸을 불태워 춤춰줘.
좋은 건 나눠야죠.
즉흥 공연! 합동 공연 시작!
바다를 불태우리. 걱정 마. 우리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. 저희를 위해 악기를 밝혀. 착하지? 꽃을 깨고 태어나리. 일어나. 좀 아프네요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
기억은 유성이 깨어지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생사의 새싹에 움트길. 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의 포옹은 어둠이 내릴 거야. 잘자, 일어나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햇볕을 쬐어요. 답을 받아줘.
재밌게 놀자. 또 봐. 새 생명의 포옹은 어둠의 장막이 함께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들 기다린다고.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새 생명의 포옹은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게 바로 영원이야. 햇볕을 쬐어요.
다시 간다. 일어나. 새 생명의 포옹은 어둠이 내릴 거야. 잘자.